안녕하세요. 이효석입니다. 오늘은 비트코인이 사상 최고치, 달러 기준으로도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다라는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원화 기준으로는 거의 지금 1.8억에 육박하는 수준으로 지금 가격이 상승하고 있는데요. 지금 연간 기준으로 1년 동안 얼마나 올랐나 봤더니 비트코인도 이제 100%나 올랐네요. 두 배나 올랐다는 얘기죠. 그래서 블룸버그에서 이번 비트코인의 상승에 대해서 어떻게 설명하고 있는지를 봤더니 이런 표현을 썼더라고요. Debasement라는 표현을 썼는데 이게 무슨 말인가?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옛날에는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금화가 있었고요. 은화가 있었죠. 그래서 금화나 은화에 들어가 있는 금이나 은의 양을 일부러 조금씩 줄이는 거죠. 깎아서 이제 써먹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해서 진짜 값어치를 희석시키는 것을 debasement라고 표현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는 희석된다, 화폐 가치 하락이다 라고 이야기도 많이 하시지만 저는 이렇게 표현해요. 화폐 가치 하락이 아니라 타락이다. <laughs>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화폐 가치가 이제 하락, 급락을 넘어서 마지막 단계에는 결국 타락으로 가게 되는데, 물론 지금 달러가 벌써 타락한 거냐 그런 것까지는 아니지만 최근에 이 debasement라는 이야기가 나올 정도로 시장에서 비트코인에 대한 관심을 갖는 내러티브가 좀 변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 그러냐면요. 언론을 보시면 알겠지만 최근에는 지금 미국 정부가 셧다운을 했잖아요. 셧다운을 해가지고 사람들이 불안불안한 가운데 나타났던 비트코인의 사상 최고치, 이거는 좀 의미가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든다는 거죠. 뿐만 아니라 닉 티미라우스 기자가 얼마 전에 나온 트윗을 보니까 제가 굉장히 인상적인 이야기를 했거든요. 뉴욕 연준 의장인 윌리엄스가 무슨 얘기를 했냐면요. QE 같은 거 있잖아. 자꾸 이거 비전통적이라고 이야기할래? 왜 이게 비전통적이야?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과거에는 말이지 우리가 단순하게 단기금리 요것만 조정하는 것이 아니라 좀 더 넓은 의미에서 유동성의 공급과 장기금리를 안정화시키는 거, 이런 거 이야기도 했었거든? 이라고 <laughs> 이야기를 했습니다. 저는 이런 내용들이 모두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빌드업 아닐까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결국은 지금 QE 같은 거 또 하고 싶은 건가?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아니 지금 인플레가 문제인데 무슨 소리야? 라고 얘기할 수도 있지만 인플레이션이 아니라 어쨌든 지금 돈이 더 많이 필요해진 상황이기 때문에 이거 비전통적이라고 얘기하지 말고 언제든 이 돈을 풀 수 있단다 이런 얘기를 한 것 아닌가라는 의심이 들 정도로 최근에는 지금 화폐의 debase month에 대한 <laughs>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다는 거죠. 요약을 해보면 이렇습니다. 비트코인의 가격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을 하죠. 이런 현상들이 나타나니까요. 비트코인의 가격이 올라가는 것을 통해서 달러는 가만히 있는데 비트코인 가격이 왜 이렇게 올라? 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제가 말씀드리지만 비트코인은 가만히 있는 겁니다. 가만히. 얘는 그냥 가만히 있어요. 어디 그냥 가만히 있다고요. 그런데 달러의 가치가 급락 혹은 타락하면서 나타나는 현상이 우리가 보고 있는 비트코인 가격의 신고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관련해서 제가 이제 비트코인과 관련해서 그냥요를 통해서 여러 가지 말씀드렸던 내용들은 오늘 아침에 영상을 올려드렸으니까 참고해 보시고요. 모두 즐거운 추석 연휴 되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저를 포함한 비트코인 투자자 모든 분들에게 축하 인사를 드리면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